예, 호법의 숲 추진위원회를 소개하고자 합니다. 이 호법의 숲 추진위원회는 예, 호법 면민들이 그 호법의 한 가운데를 흐르고 있는 복하천을 이용해서 아름다운 숲길을 만들고자 하는 그런 의지를 가지고 어, 지금으로부터 삼 년 전부터 어, 지금까지 활동해오고 있는 그런 순수 민간 공동체라고 소개해 드릴 수 있습니다. 어, 저희 그 어, 공동체, 어, 호법의 숲 추진위원회에서 이 호법 복하천을 아름답게 가꾸고자 하는 의지는 당장의 어떤 가시적인 성과보다도 어, 우리 후세에 어, 아름다운 숲길을 물려주기 위한 그런 원대한 꿈을 가지고 어, 이렇게 한 발 한 발 다가가고 있고요. 어, 그런 가운데 저희가 그, 어, 코스모스 꽃길도 조성을 해서 그 많은 사람들로부터 아름다운 그 꽃길을 제공하는 그런 기회를 갖기도 했습니다. 어, 이와 병행해서, 어, 사진, 코스모스 사진 콘테스트라든지 꽃 전시회라든지 이런 전시회를 통해서 정말 그 지역의 그 아름다운 명소로, 어, 한 발 한 발 다가가는 모습을 볼 때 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. 어, 저희 호법의, 호법의 숲 추진위원회는, 어, 앞으로도 그 먼 미래를 위해서 한 발 한 발 이렇게 그 착실하게 그 목적을 위해서, 어, 매진해 나갈 것, 나가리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. 예.